필요한가요? 좋아요, 좋아. 도움이 필요한가요? 기꺼이 합조.
아, 왜 근데 틈에만 나오지? 마치 이걸 연습하라는 듯이?
준비 완료. 기꺼이 합조.
<clears throat> 그래, 연습하자. 연습하면 좋지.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일하자, 일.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작업 완료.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네. 준비 완료. 작업 완료. 네. 무슨 일이죠? 할 수 있고 말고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네.
내 검이 어떤 임무지?
복수를 내 목숨을 호드에 다부.
준비 완료.
응? 록타르. 적적. 수오부. 록타르.
무슨 일인가?
적적. 다부. 수오부.
오,
뭘 원하십니까?
네. 좋아요, 좋아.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이죠?
오, 어떤 임무지?
오호, 씨발.
작업 완료가요?
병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인가?
와, 이거지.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어떤 임무지? 알겠다. 오, 그래.
책까지 딱. 아, 이 민첩이 안 나오네 이게.
훌륭한 선택이군. 병을 기다리겠다. 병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무슨 일인가? 어떤 임무지?
네?
네. 좋아요, 좋아.
오, 알겠다.
뭐 이거 노리고 하는
명을 따르겠다.
어?
거니까요.
어떤 임무지? 알겠다.
작업 완료.
병을 기다리겠다.
뭘 도와드릴까?
오, 무슨 일인가?
뭘 도와드릴까?
무슨 일인가? 명을 따르겠다.
근데 찾아야 되는데.
오, 훌륭한 선택이군. 그래.
뭘 원하십니까?
병을 기다리겠다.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기꺼이 합조.
어떤 임무지? 알겠다.
내 목숨을 호드에.
그래. 내 검을 받아라.
대장님? 네. 적적.
병을 기다리겠다. 오,
나 쿠엘이요.
무슨 일인가? 훌륭한 선택이군.
작업 완료.
병을 따르겠다. 그래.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록타. 어떤 임무지?
응, 나 쿠엘이야.
병을 따르겠다. 알겠다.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오, 훌륭한 선택이.
아군이 공격받고 원하십니까?
훌륭한 선택이군. 알겠다. 명을 따르겠다.
네.
작업 완료.
병을 기다리겠다. 그래.
네.
무슨 일인가?
내 목숨을 호드에.
어떤 임무지?
어?
병을 기다리겠다.
아니?
네.
무슨 일인가?
대장님?
이거 심상치 않은걸?
수업.
네. 일하자, 일.
어떤 임무지? 그래. 훌륭한 선택이군.
뭘 원하십니까? 다부. 적적.
오, 알겠다. 병을 기다리겠다. 명을 따르겠다.
비켜 임마들아.
명을 따르겠다.
네. 연구 완료.
어떤 임무지?
뭘 원하십니까?
진짜 무서운 걸 보고 싶나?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슨 일인가?
대장님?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다부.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훌륭한 선택.
내 검을 이끌어라.
도움이 필요한가요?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내 힘을 사용해.
무슨 일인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구부터 죽여줄? 한바탕 놀아볼까?
어떤 임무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병을 기다리겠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오, 무슨 일인가? 알겠다.
내 검을 이끌어라.
어떤 임무지? 그래, 알겠다.
내 힘을 사용해.
오,
<laughs>
병을 기다리겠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무슨 일인가?
누구부터 죽여줄까?
어떤 임무지?
누구부터 죽여줄까?
병을 기다리겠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인가? 어떤 임무지?
내 검을 이끌어라.
오,
타즈딩고.
작업 완료.
병을 기다리겠다.
적이 어디에
좆됐네.
오, 병을 기다리겠다.
숨었을까? 내 힘을 사용해.
어떤 임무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인가?
연구 완료.
네.
어떤 임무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슨 일인가?
내 힘을 사용해.
무슨 일이죠? 기꺼이 합조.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 검을 이끌어라.
작업 완료.
병을 기다리겠다.
누구부터 죽여줄까?
어떤 임무지? 무슨 일인가?
누구부터 죽여줄까?
오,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돌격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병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이죠?
견제 잘 왔네 이건.
무슨 일인가?
내 힘을 사용해.
병을 기다리겠다.
말씀만 하십시오. 네, 족장님.
오, 어떤 임무지? 병을 기다리겠다.
내 검을 이끌어라.
어떤 임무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오, 무슨 일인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슨 일입니까?
내 힘을 사용해.
어떤 임무지? 훌륭한 선택이군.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연구 완료.
오, 병을 따르겠다. 그래. 훌륭한 선택이군. 그래.
내 검을 이끌어라.
돌격 준비 완료.
누구부터 죽여줄까?
병을 기다리겠다.
네, 족장님.
타즈딩고.
무슨 일인가?
아 근데 템을 그거
무슨 일입니까?
오,
해가지고
테리야.
무슨 일인가?
누구부터 죽여줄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알았다.
작업 완료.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대지의 영혼이 날 인도한다.
어떤 임무지?
템은 잘 뜨네.
내 검을 이끌어라.
병을 기다리겠다.
영혼이 날 감싼다.
오, 병을 따르겠다.
알겠다. 어떤 임무지?
뭘 원하십니까?
명을 따르겠다.
내 힘을 사용해.
무슨 일인가?
말씀만 하십시오.
네?
명을 기다리겠다.
근심이라도 있나?
훌륭한 선택이군. 병을 기다리겠다. 그래.
누구부터 죽여줄까?
어떤 임무지? 알겠다. 그래. 알겠다. 명을 따르겠다. 오, 훌륭한 선택이군. 무슨 일인가?
무슨 일입니까?
오, 병을 기다리겠다.
가자.
내 힘을 사용.
난 대지와 하나다.
어떤 임무지?
네, 족장님. 문제 없습니다.
무슨 일인가?
내 검을 이끌어라.
훌륭한 선택이군.
휘두를 시간이군.
어떤 임무지? 알겠다.
준비가 끝났네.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인가?
꿈이 예견한 대로
병을 기다리겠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명을 내리게. 부름에 응하리라.
<laughs>
병을 기다리겠다.
명령은 훌륭한
어떤 임무지?
꿈이 예견한 대로
계획이네.
오, 무슨 일인가?
명을 내리게.
말씀만 하십시오. 달려볼까?
난 대지와
연구 완료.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하나다.
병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인가?
무슨 일입니까?
누구부터 죽여줄까? 내 힘을 사용해.
무슨 일인가?
준비가 끝났.
내 검을 받아라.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명령은 네?
오,
뭘 원하십니까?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말씀만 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어떤 임무지? 병을 따르겠다.
네, 족장님.
무슨 일인가? 내 검을 이끌어라.
무슨 일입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오,
내 검을
있습니다.
병을
훈련 준비 완료.
이끌어라.
기다리겠다.
내 칼이 목마르다.
무슨 일인가?
말씀만 하십시오.
어떤 임무지? 어떤 임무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부름에 응하리라.
명을 내리게.
네, 족장님.
근심이라도 있나?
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힘을 사용해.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기꺼이 준비가 끝났네.
아이씨.
훈련 준비 완료.
명령은
영혼이 날
네, 족장님.
어떤 임무지?
감싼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이 달려볼까?
오,
명령은 내 힘을
근심이라도 있나?
무슨 일인가?
사용해. 내 검을 이끌어라.
어떤 임무지?
난 대지와 하나다.
아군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꿈이 예견한 대로
무슨 일인가? 내 검을 받아라!
누구부터 죽여줄까?
병을 기다리겠다.
아, 이게 크릭 안 터져?
그래. 병을 기다리겠다.
부름에 응하리라.
어떤 임무지?
도움이 필요한가요? 일하자 일.
오, 그래. 무슨 일인가?
네.
병을 기다리겠다. 훌륭한 선택이군.
적이 어디에 숨었어?
어떤 임무지?
도끼를 휘두를 시간이군. 명을 내리.
무슨 일인가?
무슨 일입니까?
대지의 영혼이 날 인도하리라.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준비가 끝났네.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발각 준비 완료.
오, 어떤 임무지?
영혼이 날 감싼다.
네.
오, 명을 따르겠다.
내 검을 이끌어라.
무슨 일인가?
내 힘을 사용해.
어떤 임무지?
근심이라도 있나?
무슨 일인가?
말씀만 하십시오.
알겠다.
리치요? 사실 리치보다 데나를 노려야
병을 기다리겠다.
완료.
되는데.
명을 따르겠다. 알겠다.
작업 완료.
네, 족장님.
꿈이 예견한 대로
오, 훌륭한 선택이다.
말씀만 하십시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어떤 임무지?
네, 족장님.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준비가 끝났네. 명을 내리게.
병을 기다리겠다. 어떤 임무지?
맵이 잘못됐는데?
오, 무슨 일인가?
대지의 영혼이 날 인도하리라.
명령은
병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부름에 응하리라.
오, 알겠다.
작업 완료.
영혼이 날
어떤 임무지?
도움이 필요한가요?
감싼다.
좋아요, 좋아.
무슨 일인가?
누구부터 죽여줄?
어떤 임무지?
난 대지와 하나다.
병을 기다리겠다.
명령 완료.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인가?
오,
다음 먹잇감은
무슨 일인가?
부름에 응하리라.
누구지?
오,
내 힘을 사용해.
병을 기다리겠다.
대지와 하나다. 명을 내리게.
어떤 임무지?
준비가 꿈이
무슨 일입니까?
내 검을 이끌어라.
예견한 대로
무슨 일인가?
네, 족장님.
병을 기다리겠다.
누구부터 죽여줄?
명을 내리게. 근심이라도 있나?
무슨 일이야? 연구 완료.
어떤 임무지?
무슨 일인가?
오, 훌륭한 선택이.
째야겠는데.
누구부터 죽여줄까?
오, 병을 기다리겠다. 명을 따르겠다.
내 검을 이끌어라.
영혼이 날
빨리
무슨
감싼다.
움직여.
일인가? 불타는 칼날단을 위하여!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준비가 끝났네.
어떤 임무지?
내 힘을 사용해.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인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명령은
어떤 임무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씨발 존나 세다.
명을 내리게.
내 검을 이끌어라.
좋네. 선조를 위하여.
병을 기다리겠다.
알겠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족장이야.
한바탕 놀아볼까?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준비가 끝났네. 훌륭한 계획이네.
돌격 준비 완료.
그래, 훌륭한 선택이.
말씀만 하십시오.
난 대지와 하나다.
어떤 임무지?
이렇게 센 블마 처음 해보는데?
알겠다.
꿈이 예견한 대로군.
명을 기다리겠다.
<laughs>
무슨 일인가?
누구부터 죽여줄까?
명령은
오, 명을 따르겠다. 무슨 일인가?
네, 족장님.
명을 기다리겠다. 오, 어떤 임무지?
내 힘을 사용해.
네?
오, 무슨 일인가?
무슨 일입니까? 돌격 말씀만 하십시오.
어떤 임무지?
작업 완료.
알겠다. 명을 기다리겠다. 명을 따르겠다.
네, 족장님.
무슨 일인가?
대지의 영혼이 날 인도한다.
무슨 일입니까?
어떤 임무지?
말씀만 하십시오.
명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인가?
누구부터 죽여줄까?
준비가 끝났네.
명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입니까?
내 검을 이끌어라.
준비 완료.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와, 씨발 이건 생각 못했다.
명을 내리게.
쓰러졌습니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네, 족장님.
좋아.
가자.
명을 내리게. 무슨 일인가? 꿈에 응하리.
내 힘을 사용해.
말씀만 하십시오.
뭘 원하십니까?
근심이라도
네, 족장님.
내 검을 이끌어라.
준비가 끝났네.
빨리 움직여. 기꺼이 해주지.
어? 씨발 못 먹을 뻔했잖아, 이씨.
명령은
무슨 일입니까?
준비가 끝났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말씀만 하십시오. 네, 족장님.
알았다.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슨 일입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내 힘을 사용해. 한바탕 놀아볼까?
놀랐잖아.
누구부터 죽여줄까? 좋아.
근데 내가 지금 저것만 센 게 아니라서.
아즈딩고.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말씀만 하십시오.
준비 완료.
내 검을 이끌어라.
무슨 일인가?
<laughs> 내가 블마만 센 게 아니라서 지금.
무슨 일이죠?
내 힘을 사용해.
준비 완료.
좋아.
금광이 곧 고갈될 것입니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은
연구 완료.
달려볼까?
내 검을 이끌어라.
난 대지와 하나다.
준비 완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타즈딩고.
그냥 새로 지어 임마.
네?
돌격 준비 완료.
내 힘을 사용해 기꺼이 해주지.
말씀만 하십시오.
안녕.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누구부터 죽여줄까?
네, 족장님.
복수를 원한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누구부터 죽여줄까?
꿈이 예견한 대로군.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대지의 영혼이 날 인도하리라.
어떤 임무지?
내 힘을 사용해.
말씀만
영혼이
알았다.
하십시오.
날 감싼다.
내 검을 이끌어라.
네, 작업 완료. 기꺼이 합조.
내 힘을 사용해. 누구부터 죽여줄까?
부름에 응하리라.
내 검을 이끌어라.
무슨 일인가? 병을 기다리겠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난 대지와 하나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어떤 임무지? 오,
빨리 움직여.
날 감싼다.
병을 기다리겠다.
완료.
준비가 끝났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명을 내리게.
아니 이게 미친
무슨 일입니까?
어떤 임무지?
네, 족장님.
근심이라도 대지의 영혼이 날 인도하리라.
스컬지 본차임?
꿈이 예견한 대로군.
병을 기다리겠다.
네, 족장님.
꿈이 예견한
어떤 임무지?
완료.
대로군.
그래.
내가 내다본 그대로군.
말씀만 하십시오.
내 이 게임에 유일한 변수가 있어서 변수 차단을 좀 해야 돼.
내 검을 이끌어라.
어떤 임무지? 오, 무슨 일인가?
무슨 일입니까?
근심이라도 있나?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금광이 고갈되었습니다. 좋아요, 좋아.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내 힘을 사용해. 한바탕 놀아볼까? 좋아.
새파란 트롤 나가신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병을 기다리겠다.
영혼이 날 감싼다.
그래, 그래. 뭔데 그래?
어떤 임무지? 병을
말씀만
부름에 응하리.
기다리겠다.
하십시오.
누구부터
무슨 일이?
무슨
난
죽여줄까?
일인가?
대지와 하나다.
오,
무슨 일입니까?
내 힘을 사용해.
병을 기다리겠다.
네, 족장님.
어떤 임무지?
꿈이 예견한 대로
오,
부름에 응하리라.
새파란 트롤 나가신다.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인가?
난 대지와 하나다.
말씀만 하십시오.
무슨 일이죠?
병을 기다리겠다.
무슨 일입니까?
영혼이 날 감싼다.
어떤 임무지? 오, 병을 기다리겠다.
대장님.
근심이라도
듣고 있다.
내
어떤 임무지?
누구부터 죽여주마.
명을 기다리겠다.
어디에 숨었을까?
명을 기다리겠다.
와, 존나 세다. 와, 씨. <laughs> 불마 존나 세다. 야, 씨.